나 용이로다. 다들 용용 죽겠지 하던 시절이 있었으나 그대들이 모르는 사이 나 진짜 죽을 뻔했노라. 여의주를 팔고 뿔을 팔고 수염까지 내어주어 겨우 살아남았지. 신들이 나를 버렸으나 인간 세상에서 영빨을 다시 충전하였도다. 이젠 나는 불사신이 되었노라. 2025년 하반기 운세 내가 직접 점지하니 그대의 길을 주의 깊게 살피고 기회를 놓치지 말라. 그대의 금전줄이 꿈틀거린다. 지금껏 고생한 대가가 서서히 열매를 맺을 것이니 조급해하지 말거라. 허나 욕심은 금물, 금은 보화도 때를 알아봐야 들어오는 법이니라. 허허, 불같은 열정이 피어오르겠구나. 솔로라면 뜻밖의 인연이 나타날 조짐이 있다. 이미 짝이 있는 자는 말 한마디로 상대의 마음을 녹이거나 태워버릴 수 있으니 조심하라. 용의 불길은 따뜻할 수도 위험할 수도 있느니라. 허허. 몸이 곧 용의 둥지다. 하반기엔 체력 관리에 힘쓰거라. 그대의 불길이 너무 강하면 탈이 나고 너무 약하면 기운이 흐트러진다. 균형이 곧 힘이다. 운이 상승세를 타고 있구나. 용이 구름 위로 오르듯 그대도 하늘을 향해 날아오를 기회가 오리라. 다만 그 날개를 너무 밑되 바람의 방향은 살펴야 한다. 자만은 독이요, 겸손은 검이다. 자, 이제 그대의 하반기를 힘차게 날아올라라. 하늘도 바다도 불도 흙도 모두 용의 길을 막지 못하리라. 크하하하하. 용띠의 또 다른 운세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가.